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2020년식 스글 CVO입니다. 무게감은 좀 있지만 주행 중에 부드럽고 코너링도 좋고 다 만족합니다. 23년도에 입문할 때 팻보이로 시작했는데 지금 친구의 권유로 지금 기출을 하게 된 상태입니다.
아, 팻보이랑 이 스글 CVO를 같이 이렇게 갖고 계신 거예요?
네네. 쇼바 올린지 쇼바하고 그 다음에 핸들 올린 거고 또 뭐가 있을까요?
예, 블랙박스 있고요. CVO이기 때문에 사실 그냥 이 자체로도 너무 훌륭한 바이크 아니겠습니까?
네. 제가 지금 갖고 온 지 2달밖에 안 돼갖고 지금 적응 기간입니다. 지금 제공도 2번이나 했고, 팻보이 탈 때는 발착지성이 좋기 때문에 운전이, 그러니까 코너링은 좀 힘들더라도 운전하기 편했는데, 스글은 무게감이 많고 발착지성이 안 좋아서 지금 시트를 깎은 상태예요. 근데도 아직 키가 좀 작다 보니까 지금 여기 블랙바트에 와서도 제공 한번 하고 지하주차장 내려가다가 한번 제공을 지금 한 상태입니다.
아, 제쿵을 자주 많이 하시네요.
이게 무게가 상당하더라고요.
아, 네. 어쨌든 뭐 다른 분들보다 제쿵을 뭐 본인은 좀 많이 하는 것 같다.
아, 네. 날씨도 좋고 캐주얼한 복장으로 그냥 동네 한 바퀴 돈다 생각하고 나왔습니다.
아, 동네 어디신데요?
저희는 인천 학익동에서 왔습니다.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자영업이요?
네네. 학익동 518번 종점 둘둘치킨입니다. 18년째 지금 장사하고 있습니다.
아, 둘둘치킨.
네. 바이크를 운전하면서 뭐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, 그러니까 경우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시는 바이크 모시는 분들도 있고, <laughs> 서로의 기본적인 예의를 좀 갖춰야 바이크 문화가 좀 성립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안전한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의 지켜줄 선을 좀 지켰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